이번 영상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중요한 인물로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본명은 시몬이며 예수님께서 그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그리스어로 바위를 의미하는 페트로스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그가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 바위와 같은 굳건한 역할을 할 것임을 상징합니다. 베드로는 갈릴리의 벳새다에서 태어나 그의 형제 안드레와 함께 어부로 생활하던 중 예수님에 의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그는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따르며 여러 중요한 사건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침을 목격하며 믿음을 키워갔지만 때로는 의심과 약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물 위를 걸으라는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하여 물 위를 걷기 시작했으나 바람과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며 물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의 믿음과 의심이 공존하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때로는 성급하게 행동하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예고하실 때 베드로는 이를 거부하며 예수님을 꾸짖었지만 이에 대해 예수님으로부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고 꾸짖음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베드로의 성격이 얼마나 충동적이고 직설적인지를 보여줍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순간 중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밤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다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미리 예언하셨고 베드로는 이를 깊이 회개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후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재회에서 그의 신뢰와 사명을 재확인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베드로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지도자 중 한 명으로 특히 예루살렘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초기 기독교 교회에서의 베드로의 역할은 사도행전에서 잘 나타납니다. 그는 성령 강림 후 대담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습니다. 또한 그는 사도들과 함께 여러 기적을 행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서 중요한 결정들을 내렸습니다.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신약성경의 여러 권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그의 이름을 딴 두 편의 서신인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서신들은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믿음과 삶에 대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로마에서 순교했다고 합니다. 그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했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자신을 예수님과 동등하게 취급받을 자격이 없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성격은 그의 열정과 충동성, 신앙과 의심, 그리고 회개와 변화라는 대조적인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적 특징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중요한 제자이자 초기 기독교 교회의 리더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드로의 삶과 변화는 신앙인으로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시험과 고난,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성장과 변화를 반영하는 강력한 예시로 여겨집니다. 베드로의 삶과 사역은 기독교 신앙의 굳건함과 회개의 중요성을 상징하며 그의 이름은 오늘날에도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깊은 존경과 영감을 줍니다. 지금까지 베드로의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